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이거 완전 찐이야.
고양시 병입니다. 우리 김영환 전 장관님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환입니다. 저한테 삼 분이 주어졌습니다마는 윤석열 대통령 후보께서 파주에서 출발해서 여기 오시는데 차가 안 막혀서 바로 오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양해해 주시면 우리 후보님 연설 끝나고 가시고 난 뒤에 우리 다른 존경하는 의원들 연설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좀 가지면 어떻겠나. 떠나지 않고 이 자리에 계시면 저도 좀 연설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저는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재명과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맞붙었는데 그가 그만 대법원에서 살아나고 말았습니다. 그때 살아날 때 주심 판사가 지금 선관위원장인 노정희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재명을 무죄 판결시키고 그리고 합의부로 보내서 이재명을 살려놓고 그 선거의 선관위원장이 돼서 오늘 보고 있는 이런 부정선거를 하고 있는 이런 노정희를 파면해야 한다 하는 제 말씀에 여러분 공감하시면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사전투표를 한 이재명을 찍은 투표용지를 우리 유권자에게 돌려주는 이런 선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투표용지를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그래서 투표함에 넣는 대한민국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정희를 파면해야 한다 하는 제 말씀을 공감하시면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윤석열입니다. 내일이 바뀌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네, 우리의 자...
존경하는 고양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목이 좀 잠겨서 죄송합니다. 저도 여기 십칠 년 전에 제가 여기 고양지청에 근무하면서 이 라페스타 거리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 가슴 벅찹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저를 응원해 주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 고양 시민 여러분께서 이 민주당 정권에 절망하셨지만 그래도 이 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계신다는 증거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의 그 희망의 끈을 단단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를 망가뜨린 운동권 이념의 억지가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알고 계시고 여러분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그 상식으로 여러분의 희망의 끈을 단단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새 유세를 하러 다니다 보니까 지역마다 기호 일 번 슬로건이 보이더군요. 위기에 강한 대통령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가 위기라는 거는 인정하는 모양입니다. 이 위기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 국민이 만드셨습니까? 아니, 자기들이 국민들이 좀 잘 해보라고 중앙권력, 지방권력, 입법권력 다 밀어줬죠? 그런데 나라를 위기로 만들었으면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어제 우리 기호 일 번 후보가 지금 우리나라는 군사 독재 시절과 크게 다를 바 없다. 권력의 남용이 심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죠? 아니, 지금 이 민주당이 중앙권력, 지방권력, 입법권력 다 쥐고 또 친여 언론 매체 동원해서 조작 선동 다 하고 거기다가 사법권력까지 자기들이 마음대로 인사하고 제대로 일하는 사람 저 멀리 날려버리고 장악을 해서 독재를 하니까 그거 인정하는 게 사실이죠. 그렇죠? 아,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독재 상태로 만들었다는 것 또한 인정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선택은 그냥 자명해지지 않습니까? 그쪽에 투표하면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아, 우리가 투표하는 이유가 뭡니까? 더 잘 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원래 부패한 사람은 깨끗한 사람 두려워하고 안 좋아합니다. 같이 끼리끼리 해야 좋아하지. 저 김만배가 먹은 일조 가까운 돈 혼자 먹을 수 있습니까? 저거 성남 시민의 돈이죠? 저런 거로 도시기반시설, 임대주택 이런 거 많이 지어서 서민과 청년들이 들어가 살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업자들한테 다 몰아줬죠? 저 업자가 저거 혼자 먹을 수 있습니까? 저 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추적하는 것이 부패 수사의 기본인데 그런 거 안 했죠? 정권이 바뀌면 다 드러날 겁니다. 저 성남 시민의 돈, 저 서민과 청년을 위해서 써야 될 돈을 누가 챙겨 먹었는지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 저거 절대 한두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돈이 아닙니다. 소환 못 시킵니다, 저거. 어제 코로나 확진자 투표에 문제가 발각이 됐습니다. 그런데 저희 당을 믿으시고 구일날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정권이 교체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시민 여러분께서는 모조리 다 투표해 주십시오. 또 주변에 연세 드시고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아주 업어서 모시고 가서 꼭 투표하게 해 주십시오.
윤석열!
투표하면 반드시, 투표하면 반드시 이깁니다, 여러분. 투표하면 이 나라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과 미래 넘겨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윤석열!
우리 현명하신 고양 시민 여러분, 이번에 확실하게 민주당 정권 심판해 주시고 저와 국민의힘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많은 우리 시민들 나오셨는데 이 현장에서 질서 유지한다고 고생하시는 우리 경찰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 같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경찰 관계자들은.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 함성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입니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입니다!
우리의 희망입니다.
네, 새로운 대 윤석열 후보가 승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승리하겠습니다. 우리 고양시가 승리하겠습니다.
대통령입니다.
윤석열입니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네, 우리 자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다음 일정 때문에 자리를 이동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고향 시민 여러분, 잠시만 이 자리에 머물러서 저의 연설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까 윤석열 후보께서 말한 운동권 출신입니다. 그래서 저 아래 앉아서 마음이 움찔움찔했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투옥돼서 이 년 동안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제 아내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육 개월 동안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저와 아내가 그렇게 해서 광주 민주화 운동 유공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설훈 의원을 포함한 민주당 국회의원 칠십삼 명이 광주 민주화운동 특별법을 만들어 그 이세들에게 특권을 연결해 주려고 하는 그런 입법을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이세들이 취업할 때 가점을 주고, 그리고 연금을 주고, 입학할 때 특혜를 주고, 분양받을 때 특혜를 주는 광주 민주화운동 유공자 특혜법을 저지하기 위해서 저와 아내는 광주 민주화운동 유공자를 정부에 반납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만해야 한다. 민주화운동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이 한 것이기 때문에 보훈사장에게 제가 말했습니다. 이런 돈이 있으면 천안함 사건으로 돌아가신 그런 젊은이들이나 육이오 전몰자들에게 줘야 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옳지 않습니까?
저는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대학을 입학했으나 운동권 교육을 받은 것 가운데 대한민국 경제는 곧 망한다. 대한민국은 수출지향적 경제구조를 가지고 있고 내수가 없고 외채가 많아서 대한민국은 망한다. 그런 교육을 받았으나 아무리 기다려도 대한민국은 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때 박정희 대통령을 포함한 우리 근대화의 주역들이 수출지향적 경제구조를 만들지 않고, 그때 만일 경부고속도로를 뚫지 않고, 그때 중화공업을 육성하지 않았더라면 이 나라는 어떻게 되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은 틀렸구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제 생각이 옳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 위원장님 계시지만 제가 조금 더 해도 조금 기다릴 것 같습니다.
네, 더 하세요, 더 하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이분들 말씀할 때까지 집에 안 가시는 거 약속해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저는 윤석열 후보께서 대장동의 돈을 회수할 것이다. 혼자 먹었을 리가 없다. 당연히 정치권에 흘러들어갔습니다. 수많은 돈들이 흘러들어갔고 저것이 정권이 교체되고 나면 백인하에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대장동 이 사건보다, 성남에프씨의 제삼자 뇌물 사건보다, 이재명 지사의 변호사비 대납 사건보다, 그 형의 정신병원 입원 문제보다 더 중요하고 이 나라의 국기를 흔드는 사건은 바로 김만배가 대법원에 가서 권순일의 로비를 하고 대장동 돈을 주고 대법원을 흔들고 그렇게 해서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끊어져 있는 것을 이었던 대법원의 판결, 티비 토론에서 한 거짓말은 거짓말이 아니다. 소극적인 거짓말은 무죄다. 표현의 자유를 숨쉴 공간을 줘야 한다 하는 이 궤변으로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고 대법원을 무너뜨리고 대법원을 오염시킨 이 사건이 대장동 사건보다 열 배, 백 배 중요한 사건이다 하는 제 말씀을 여러분 공감하시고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사건이 제가 고발하고 그렇게 해서 고법에서 삼백만 원으로 이 나라의 법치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기다리는 과정 속에서 이것이 대법원에서 무너지는 일을 지난 이 년 동안 보아왔습니다. 그때 이재명을 재판하기로 돼 있던 사람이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노정희 부장입니다. 이 사람이 주심 판사로서 판결했으면 되는 일을 이거를 살려내기 위해서 전원합의부로 보내고 전원합의부에 가서 과반수를 확보하지 못하니 권순일을 매수하고 그렇게 해서 성남시장을 무죄 판결하고 이재명을 무죄 판결한 이 사건은 대한민국 대법원이 무너져 내리고 삼권 분립이 무너져 내리고 법치주의가 무너져 내린 일이기 때문에 대장동보다 더 중요하고 더 심각한 문제다 하는 말씀에 공감하시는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가 법치가 무너지면 힘없는 우리가 어디에 기대고 산단 말입니까? 대법원조차 돈으로 흐느적거리고 김만배가 권순일의 대법원 사무실을 열 번을 들락날락한 것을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밝혀냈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권순일을 만나러 간 것이 아니라 대법원에 이발을 하러 갔다, 이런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이런 자들이 판치는 나라, 이렇게 해서 살아난 이재명, 그렇게 해서 이 나라가 부패의 사슬 속에 그 돈이 대법원으로 흘러들고 법원 변호사로 흘러들고 온갖 부정의 카르텔을 형성한 이 대장동 사건이야말로, 여러분 다시 묻겠습니다. 대장동의 몸통이 누굽니까? 성남에프씨의 뇌물 사건의 몸통이 누굽니까? 여러분, 그 많던 초밥은 누가 먹었습니까? 여러분, 그 많던 초밥은 이재명이 먹지 못했습니다. 이재명은 하루에 열여덟 끼의 점심과 저녁을 먹었는데 그런 후보는 대통령 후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먹방으로 보내야 한다 하는 그 말씀에 대해서 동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기생충이 먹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기생충이 어디에 있는가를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 지사의 그 옆집, 옆집 주인이 이름이 김영환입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이 저한테 등기부 등본을 떼어서 보냈습니다. 혹시 거기 집 갖고 있냐고. 그래서 제가 티비조선에 보냈습니다. 조사해보라고. 그 옆집에 경호원이 있었는지 선거 캠프가 있었는지 그들이 바로 기생중이었구나. 그들이 법인카드를 쓴 놈들이었구나. 어떻게 시장 측근들이 허가하고 관할한, 비서실장이 관할한 그 성남주택공사의 그 간부들이 만든 구억 오천만 원짜리 전셋집이 어떻게 시장이 모를 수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닭 잡아먹고 우리 발 내미는 사람들을 요번 선거에서 척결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정말 여러분 이렇게 만나는 것, 우리 정치인들은 어, 물 만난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만난 것 너무 고맙고 반갑고 이런 좋은 자리인데, 저들이 은평 일산고에서 이재명을 찍은 그 봉투를 우리 빈 봉투인 줄 알고 우리 확진자에게 준 것은 그것은 중대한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일 번 투표를 한 그 유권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고 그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찍은 투표가 다른 사람의 투표 봉투로 간다는 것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또 그것을 받아보고 거기다가 투표를 넣으라고 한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 자체로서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런 말입니다. 네. 또한 지금 코로나 확진이 시작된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아무 준비도 하고 있지 않다가 투표한 투표 내용을 박스에 넣고 무슨 쇼핑백에 넣고 그다음에 쓰레기 봉투에 넣는 것, 대한민국 국민의 주권을 쓰레기 봉투에 넣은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낙연이라는 자가 지금 총괄선대위원장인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맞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 때문에 무슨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거나 우리가 사전투표에 가지 말아야 된다거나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사전투표하지 않았으면 선거에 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박근혜 대통령도 사전투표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 육십사 퍼센트가 아직 투표하지 않았습니다. 네. 어제 삼십육 퍼센트가 투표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투표한 것으로 알고 있지만 지금 두 배가 넘는 사람들이 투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뒤집어지면 우리는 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투표일 삼월 구일 투표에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금도 조금도 늦춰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부정선거는 우리가 막겠습니다. 우리 여기 투표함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미새끼도 하나 얼씬하지 않고 있지만 불안하기 때문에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투표해달라 하는 제 말씀 동의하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이번 선거는 대체로 작년 십일월 오일부터 지금까지 모든 여론조사, 수백 개의 여론조사가 표시하고 있고 표현하고 있는 정권 교체 오십오 퍼센트, 정권 연장 삼십칠 퍼센트, 그걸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만일에 이번에 안철수가 후보 단일화를 하지 않았더라면 정권 교체는 안철수 표와 윤석열 표로 갈라지는 거지만, 지금 정권 연장론은 지금 심상정 표와 이재명 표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저쪽은 분열되어 있고 우리는 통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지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측하고 있는 것은 팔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로 우리가 이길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씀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김영환 티비의 시청자들이 저를 동명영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제가 예측한 것이 거의 틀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안철수 표가 역풍이 돼서 민주당이 더 결집해서 어제 호남에서 전남에서 많은 사전투표가 있었다, 그런 뉴스를 보고 있죠. 턱도 없는 얘기입니다. 호남표가 사전표로 오던 마지막 날 표로 오던 그것이 파이가 늘어납니까? 먼저 찍고 늦게 찍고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먼저 찍어서 출구조사를 해보니 지금 이재명이 이겼으니까 다른 사람들은 윤석열 찍을 사람이 이재명 찍으라고 하는 밴드웨건 때문에 그런 짓을 하는 건데, 아, 호남 사람들 많이 찍었는데 영남 사람들 안 찍을 것 같습니까? 더 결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턱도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 턱 놓으셔도 된다, 그런 말씀이고, 지금 안철수 저하고 십 년 동안 정치했습니다. 국민의당 저하고 같이 했습니다. 김한길이 돌아가서 민주당 손잡다고 할 때 이번에 안철수가 민주당의 꼬둥이를 받아서 저쪽에 무슨 중선거 우제가 어떻고 뭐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내가 안철수한테 얘기했습니다.
십 년 동안 당신하고 나하고 정치개혁한다고 하고 나 수도권 오선의 길을 버리고 여기 와가지고 낙선하고 낙선하고 낙선했는데, 그래 십 년 동안 우리의 새정치에서 결국 한다는 게 민주당으로 돌아가는 거냐? 그렇다면 안철수의 새정치는 끝머리가 거짓말이다. 이렇게 내가 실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돌아왔는지는 모르겠으나 안철수는 지난 십 년 동안 문재인 대통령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정권 교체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서울시장 때 오세훈 시장하고 경선하면서 나는 대통령 안 해도 좋고 그리고 서울시장 누가 돼도 좋고 정권 교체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민주당하고 손잡느냐 그렇게 따졌습니다. 그래서 안철수가 돌아왔으니까 안철수를 돕는 찍은 지지하는 팔 퍼센트는 다 정권 교체의 표다 하는 제 말씀 이해하십니까? 그 표가 어떻게 이재명한테 갑니까? 턱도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후보 단일화하고 난 뒤에 일단 우리가 승리를 잡고 밴드웨건이 오고 그래서 전체를 분석해 볼 때 칠 내지 팔 퍼센트 플러스 알파로 이겨야 된다. 그거 더 이기는 것은, 그거 더 이기는 것은 민주당 지지자들이 투표장에 안 가서 떨어지면서 그런 거기 때문에 저를 비난하시면 안 됩니다. 십 퍼센트 이겼다든지 이십 퍼센트 이겼을 때 저한테 항의하시면 안 돼. 그거는 민주당 아이들이 지금 투표장에 갈 의사가 없어 지금. 그래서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양해해 주시면 좋겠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에 윤석열 당선되시고 나면 제가 예측하건대 이 나라 정치 사상 처음으로 당선되자마자 레임덕이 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올해 안에 탄핵에 봉착하게 될 것입니다. 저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는 총리를 인준을 육 개월 이상 안 해주고 버틸 것입니다. 이런 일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일오를 잡아야죠.
백팔십 석이나 되는 민주당이 몽니를 부리고 민노총이 지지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포함한 언론이 몽니를 부리고 검찰, 사법부, 산하기관 다 알박이가 돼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에게 제가 단언했습니다. 하자고 그랬습니다. 단일화 안 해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다, 단일화 안 해야 이긴다고 할 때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치가 어렵습니다. 아슬아슬합니다. 특히 우리 윤석열 후보 정치 지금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참 힘듭니다. 안철수 모시기 힘듭니다. 제 그래서 아이고 승질나서 하다못해 동작이라도 그냥 내가 해야 되나. <laughs> 여러분, 이제 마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당선은 확정적이고 당선되고 난 뒤에 이 나라를 위해서 윤석열 정부의 개혁이 성공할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다. 모든 약속을 버리고 하겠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더 많은 말씀은 김영환 티비에 들어가.